삼 밀리미터.
또 나온다. 라플.
삼 밀리미터가 피일이에요. 그대로 삼 밀리미터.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나이스.
나이스.
도날드 사 더 달았다. 길게 깠는데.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벤지 샷.
사운드.
나이스.
격자. 빠진 집 나간 거, 나온 거 같은데? 와이트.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리벤지 샷.
하포.
롱포. 압록, 압록, 압록.
머리
사오도까지.
압록.
사오도의 압록.
압록다.
사오도. 피 오십. 나이스.
미션 성공.
왜 점프가 잘 안 되네,
오픈.
또 높은. 나이스.
컨디, 컨디, 컨디.
할 건데. 살 때?
피 이십.
아, 총이 하나도 없어.
나왔다.
어, 뭐.
때 위. 피가
미션 성공.
이게 헤드가 맞네?
레드팀 리벤지 샷.
전진 있다. 후방 있다, 후방. 후방 전진 있다.
아, 쇼스라까지.
쇼스나까지. 제아포.
전진이 있을 것 같아. 빨리
압록, 압록, 압록.
외곽대, 아, 있다, 있다. 피 오십에.
압록 있어.
한 발밖에 없어가지고. 좀 쳐다봐.
반샷?
하나 사오도로 빠지고.
라플.
제아포. 나이스. 사오도.
아,
컨디, 컨디, 컨디.
사오도 계속.
뭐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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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주컨디, 주컨디.
뭐야, 그 계속 나오나?
나이스.
미션 성공.
뭐야, 언제까지?
홀클이야. 뭐야.
뭐야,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덕이라니.
블루팀 승리.
오케이.
실각다.
리벤지 샷.
왼발 라플, 왼발 라플. 왼발 라플 필이야. 격자 보러 전면. 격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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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다운.
충구 보인 것 같은데? 격자 따.
제발.
혼자가 반샷, 혼자가 반샷, 피 사십.
어, 짝방, 짝방. 사십오다, 사십오.
실알포, 폭.
왼쪽으로.
왼쪽으로.
보리고 왼쪽. 피 사십오더라. 왼쪽 그대로야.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삼박이.
하나야?
아, 하나.
어, 어.
왼벽, 왼벽부터 했죠.
컨디포 같다.
하나, 둘, 셋.
안 빠진, 빠진 것 같다.
정면이 없었어.
라플이야. Y자. 네.
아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우씨. 빠졌고, 삼박 있어. 다 다운 없다.
내가 슈탑이었었는데?
필도 다운이고.
내가 그러면 왼벽이겠다.
뭐야? 아니야, 아니야.
<clears throat> 정면 커리야.
바로 앞에.
에이케이야?
이야, 안 맞아. 오른데.
피 오십 아래.
그렇다면, 권총 불킹. <laughs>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쇼딩건 둘, 쇼딩건 둘. 하나 설설.
어, 뭐야.
미션 레드팀 승리.
<laughs> 게이드? <clears throat> 얘 반샷이야.
리벤지 샷.
이게 필이네?
라스트 피리용.
피 오.
오케이. 나 먼저 갈게, 나.
빨리 빨리 가, 저기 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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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가.
왼, 왼벽에 유포, 왼벽에 유포.
왼벽에 유폭이다. 아, 살려줘! 어, 잠시만 살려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히히. 딱 걸렸어, 너는. 수도 박스.
쇼답? 쇼답 계속?
나.
미션 성공. 블루팀
아, 바로 나오네, 또, 이번에.
캔디다.
나이스. 그 다음에 숏 둘 보는 애들.
왼쪽이었어.
숏 앞.
뜯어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오케이.
하나, 둘, 셋.
봐봐.
뜯어.
나 피. Y자 쪽.
여기다.
오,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인.
기억자, 기억자 일샷.
다 없고. 인, 다시 인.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laughs>
블루팀 승리.
어, 오른쪽 둘.
한 다운이다.
오른쪽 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암노!
다운, 다운, 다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내 친구 잘 자.
격자 있다. 삼박이 있다.
그거 하나 더.
음.
음, 왼벽?
다음. 격자 쓰는 씨. 어? 격자 쓰나.
기억자 스나? Y자 라플까지?
라플 총알 없다. 격자.
나이스.
나온 거 같고.
리벤지 샷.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제.
수현이가 다른 편.
음...
길게.
슈딩포?
오픈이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위에 있었어.
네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피온지 필이야.
이거 피라도 필이야.
하나 있었다.
피라도 필?
라플 자리.
슛 없다. 엠백 있다. 엠백이 슛 앞불짜리.
계단.
<clears throat> 엠백 있다.
하나 Y자?
기다려봐. 정말 바로 열어볼게. 정말 클이야. 슛앞도 클이고. 야, 녹티 시즈.
A few moments later.
Revenge shot.
삼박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운이야.
나이스.
필. 문 필이거든?
머리 녹이. 얘가 필이잖아. 쓰리깡 머리폭.
어,
일모에서 머리폭 갔더니 필이야. 폭 없고. 어딘지 몰라. 아마 머리 쪽이나 질렀을 것 같은데 설대나 조심. 나이스.
나이스.
미션 성공.
필.
쇼딘 라플 하나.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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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겠다. 일문도 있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이번에
어, 나 그냥 왼집 갈게. 왼벽 갈게.
더블킬.
잠깐 하나, 둘, 셋. 빠졌다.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아, 가만히 있으면 있어봐. 좀 내가 아, 직구 가줄 테니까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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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니, 아.
이거 열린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나, 나. 왜 그래? 여기, 여기 삼십 대 있어.
<laughs>
여기 스맨 형이. <laughs>
불, 분리하면 조용히 있어요. <laughs>
입국하고 있었어.
그냥 웃고만 있더라고.